자, 시청자 여러분, 우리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이천이십삼 년 유월 이십오일 한 주 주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정코노미의 오치열입니다. 자, 이번 주제는 디지털 트윈입니다. 디지털 트윈이 뭐냐? 어, 어, 디지털로 된 쌍둥이, 이게 무슨 뜻일까? 요새 이야기가 굉장히 많아요. 사실 이거는 오 년 전부터, 사실 그것보다 훨씬 더 전부터 이야기가 많았는데 완전 대중화에 대한 그런 이야기들은 오 년 전에 이천십팔 년도부터 진행이 되었고요. 어, 싱가포르라든지 영국, 일본은 이미 다 진행을 하고 있는 그런 겁니다. 어, 이거에 대해서 차근차근 설명해 드릴 거고, 이번에 정부가 이천이십삼 년도부터 이천이십칠 년도까지 삼, 사, 오, 육, 칠, 오 년 동안 약 사조 원 가까이 어, 투자를 하겠다, 어, 지원을 하겠다라고 한 그 정부 정책 중에 하나입니다. 지금 어, 가장 큰 이슈 중에 하나이지 않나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공오공 탄소 배출 제로를 위한 어, 시발점이 되지 않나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디지털 트윈 시대. 자, 미래 세계의 시작이라고 제가 부제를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 미래 세계의 시작이라고 할 정도로 디지털 트윈이 어마어마한 것인가? 맞습니다. 어마어마합니다. 자, 디지털 트윈이란, 그리고 그거에 대한 기대 효과, 완성 예시까지 제가 조금 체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디지털 트윈이 뭐냐? 어, 디지털 트윈? 자, 이거 보시면은 여러분들, 자, 이게 아래가 현실이, 현실 세계입니다. 아래가 어, 리얼 월드, 여기는 이제 가상 월드입니다. 가상 월드. 어, 가상 월드인데 이 가상 월드를 실제 세상과 똑같이 구현을 해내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요런 식으로, 요런 식으로 이런 문제점들, 뭐 소매치기도 생기고 뭐 누가 자빠지고 싸우고 있고 요런 문제점들, 그리고 요런 거 신호등에 대한 이슈들, 맨홀 뚜껑 빠져 있고 어, 건축물 부서지고 뭐 요런 요런 문제점들, 가로등 불 꺼져 있고 요런 문제점들을 미리미리 우리가 파악을 할 수 있게끔 시뮬레이션을 돌린다는 겁니다. 어떻게? 실제 세상과 똑같이 만들어서, 똑같이 만든 가상 세계에서, 가상 그 도시에서 실제랑 똑같은 그런 문제점들을 만들어내기 위해, 찾아내기 위해 계속해서 시뮬레이션 돌립니다. 앰뷸런스가 가야 되는데 어 이게 도로가 꽉 막혀 있죠. 근데 이거 보면은 역주행, 어쨌든 이런 식의 문제점들이 있어요. 이거 빨간 어, 그 노란 실선이 있겠죠. 이런 문제점들이 있는데, 그런데 이런 것들을 미리 문제점들을 알고 대처를 할 수 있다. 어떻게? 디지털 트윈으로. 자, 가로등도 잘 불도 켜져 있고 문제점들 없이 잘 이제 해결 다 하고 지나가고, 어, 이것도 뭐 가로등도 불빛도 잘 켜져 있고 신호등도 문제 없이 잘 되고 있고 차도 잘 다니고 있고 맨홀 뚜껑도 잘 닫혀 있고 건축물도 무너지지 않게 하고 모든 것들을 다 이 디지털 트윈을 통해서 문제점들을 파악을 하고 해결 방안을 미리미리 모색해서 접목시킨다는 겁니다.
앰뷸런스 날아다니죠. 어, 앰뷸런스 날아다니고 미래 도시로 우리가 탈바꿈 한다는 거예요. 디지털 트윈이란 제가 아까 설명드린 거랑 똑같죠. 현실과 같은 도시 또는 공장을 재현을 해서 시뮬레이션을 진행을 합니다. 계속해서 계속해서 시뮬레이션을. 이건 원래 이건 원래 공장에서 먼저 진행이 됐었던 거예요. 디지털 트윈의 제조업. 제조업이 가장 먼저 디지털 트윈에 진행이 됐었는데, 시뮬레이션을 돌렸었는데 그거에 따른 이슈들, 그러니까 그거에 따른 장점들이 너무나 명확하다. 단점을 계속해서 보완을 하니까 어, 제조업황이나 그 생산 수율에 대해서 어마어마하게 효과가 좋았다는 거죠. 그래서 야, 이거를 공장에 국한시키지 말고 그냥 우리 세계 자체에, 우리 도시 자체에다가 똑같이 만들어 버리자 라고 한 게 디지털 트윈입니다. 그거를 확대를 한 거예요. 원래는 뭐 이제 그 공장에 국한되어 있어서 스마트 팩토리를 지으면은 여기에서 최대한 그런 뭐 분석을 하고 이슈들, 실시간 정보들을 수집을 해가지고 이거에 대한 공장 효율성을 최대한 늘릴 수 있는 방법을 모색을 해서 그거를 확실하게 피드백을 하는 그런 역할이었는데, 이제는 그걸 온 세계에다가 한다는 겁니다. 우리나라 전주는 지금 진행을 하고 있고요. 일본도 진행을 했고 싱가포르도 진행을 했고 많은 나라들이 지금 진행을 하고 있고 그거에 따른 확실한 장점들이 어마어마하게 나오고 있어요. 자, 이게 뭐 무슨 이야기? 갑자기 어 뭐야, 웬, 웬 영화의 한 장면이 나오냐? 이거는 이제 마블 영화 닥터 스트레인지 그 영화가 아니고 그 뭐 중요한 건 아니에요. 그 갑자기 생각 안 나요. 어벤져스 인피니티 워였나? 엔드게임이었나? 엔드게임일 겁니다. 여기에서 그 이게, 이게 닥터 스트레인지가 어마어마한 그 많은 미래들을 생각 그 확인을 하고 오잖아요. 타임 스톤을 통해 가지고 머나먼 미래 이야기들을 수천, 수만 가지, 수백만 가지를 다 체크를 해서 우리가 이길 수 있는 가장 효율적인 미래 딱 하나를 찾아냅니다. 그거와 똑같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계속해서 시뮬레이션을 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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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려서 이 공장에서 가장 완벽한 효율을 낼 수 있는 그 하나를 위해서 최적화를 시킬 수 있는 공장을 만든다. 그런데 이게 전 세계, 아니 아니 이제 도시 국가 차원으로 진행을 한다라는 겁니다. 디지털 트윈이 기업 적용을 기대를 하면 적용을 하면은 기대 효과가 뭐냐? 판매나 마케팅에서는 시장 판매 데이터와 결합을 한 제품 유통 및 생산 시뮬레이션을 통해 초개인화 판매 전략을 정교화를 시켜요. 그리고 실시간 마케팅 전략 수정 및 보완을 통한 세그먼트 세분화. 그러니까 한마디로 어, 이게 그 소구점들을 정확하게 잡아내고 어, 시장 판매 데이터를 완전히 싹 다 익힌 다음에 얘가 이거를 시뮬레이션을 해서 적용을 하는 거죠. 제조업에도 되고요. 품질 보증 관련된 설계, 디자인, 훈련, 교육, 에이알, 브이알 활용을 활용을 해서 실무에 근접한 실감형 훈련을 통해 업무 기술 이전 효율화 뭐 이런 것들을 통해서 디지털 트윈도 충분히 어마어마하게 어, 가능하다. 어, 제조 같은 경우는 시뮬레이션 가상 제작을 통해 작업 숙련, 숙련도와 상관없는 정밀 조립 가능하게끔 에이알 작업자, 관리자, 원격 조립 및 생산 관리를 통한 운영 관리 최적화를 하고, 그러니까 한마디로 디지털 트윈의 가장 중요한 거는 단점들을 최소화하고 필요 없는 운동 에너지들을 싹 다 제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가장 내가 한 발짝만 움직여도 어 예전에 비해서 한 서른 발짝 막 이렇게 움직이던 그런 효율을 낼 수 있게끔 만들어주는 게 바로 디지털 트윈이다. 그런데 그거에 따른 기대 효과가 어마어마합니다. 어마어마해요. 지금 이미 완성되어 있는 예시들이 있어요. 가장 대표적으로 가장 디지털 트윈이 잘 되어 있는 나라라고 하는 게 바로 싱가포르입니다. 이 싱가포르이 이동 경로를 설계를 하고요. 그리고 거기에 따른 공기 흐름까지 분석을 해서 디지털 트윈, 새로운 디지털 그 도시에 적용을 시킵니다. 그리고 오염도를 분석을 하고요. 도로 계획을 수립을 합니다. 어떻게 이쪽 도로는 굉장히 좀 그 정체가 되어 있는 구간이니까 이 도로를 요렇게 만들지 말고 요쪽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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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가지 길로 나누면은 여기는 이제 음, 트래픽 잼, 그러니까 정체가 안 된다. 그리고 여기에는 굳이 이렇게까지 뭐 많은 도로가 필요 없으니까 쭉 일자로 그어가지고 두 개를 하나로 만들어 버리자. 축소를 하자. 그래도 여기는 상관이 없다. 이 도로 만들 걸로 여기 있는 도로를 새로 만들자. 라는 식의 도로 계획을 수립을 합니다. 어떻게? 디지털 트윈을 통해 가지고 이 디지털 그 미리 계산한 시뮬레이션 되어 있는 정보들로 가장 효율이 좋은 어, 도로를 만든다는 거죠. 디지털 트윈으로 시뮬레이션을 돌려서 에이아이로 다 돌려서. 그리고 풍향을 고려한 건물 배치, 어, 가장 어, 이제 조금 그 바람 영향이 덜 가는, 그리고 바람 영향이 많은 곳에다가는 풍력 발전기를 만들겠죠. 그리고 육교 연결 도로를 결정을 합니다. 어디에 육교를 지으면은 가장 많은 사람들이 어, 편하게 편리하게 이용을 할 수 있는 것인지 있을 있는지 뭐 그리고 소음도 분석을 하고 검증을 합니다. 자, 어마어마하죠. 요런 모든 것들이 다 어디서 가능하다? 디지털 트윈에서 가능하다. 원래 같았으면은 어, 건설업자가 건축업자가 딱 보고 음, 여기다가 이렇게 만들면 좋을 것 같아요 라고 하는데 이미 시뮬레이션 돌린 결과 여기가 아니라 여기는 효율이 한 삼십 퍼센트밖에 안 돼. 여기다가 지어. 여기다가 지으면은 이 효율이 어마어마하게 증대가 된다. 그래서 여기다가 짓고 뭐 하고 뭐 도로 도리안 같은 거 건설하고 여기다가 뭐 레이크를 호수나 뭐 이런 거 여기 다리 건설하고 이런 것들 모든 것들을 다 디지털 트윈에서 결정을 해주고 시뮬레이션을 돌려서 가장 효율이 좋은 거를 찾는다는 거죠. 자, 그래서 정부가 지원을 하는 게 투입을 하는 게 디지털 트윈에 약 삼조 칠천칠백억 원을 투입을 하겠다. 정부가 도로, 건물, 하천 등 개별 디지털 트윈을 도시 국가 차원의 디지털 트윈으로 합친다는 거예요. 원래는 뭐 건물 지을 때 오케이 이거 디지털 트윈 해가지고 여기에 여기 여기 이 이 층에서는 사람들이 이걸 사용을 할 수 있게끔 이 층에서는 이런 것들이 사람들이 사용을 할 수 있게끔 해놓으면은 효율이 되게 좋다고 한다구나. 디지털 트윈이 그렇다라고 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지어야겠다라고 하는 거를 야 이제 이렇게 하지 마. 그냥 이거 하나 아니라 싹 다 도시 전체를 디지털 트윈으로 해버리자 해서 지금 디지털 트윈으로 만들고 있다. 지금 옆에 겉에 건물만 하는 게 아니라 안에 있는 건물, 소화전이 어디 설치되어 있고 소화기가 어디 각 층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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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치되어 있고 만약에 화재가 났을 때 가장 빨리 소화를 할 수 있는 화재를 진압을 할 수 있는 그런 루트까지도 이미 다 계산이 되어 있어서 그 뭐 구급대원들이 와가지고 소방대원들이 와가지고 빨리빨리 해결을 할 수 있는 것들 뭐 요런 것들까지도 싹 다 미리 루트를 다 짜 놓게끔 한다는 거죠. 자, 요런 것들 자동 갱신되도록 하는 데이터, 어, 도시 데이터 연합 체계를 구축을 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자, 향후 오 년간 국가 공간정보 정책 추진 방향을 제시하는 디지털 트윈에 사조 억 원을 투입할 예정이다. 자, 그리고 공간정보로 자율차, 무인 이동체, 배달 로봇 등 미래 사회에 획기적인 변화를 가져올 혁신 기술 실현에 기반이 되는 디지털 인프라가 바로 디지털 트윈이다. 그리고 이 디지털 트윈은 메타버스로 이용이 가능해요. 신기술 분야에서 광범위하게 활용을 되면서 어, 건설과 화재 진압으로부터 관광 루트까지 가장 가장 효율적이고 에너지 소비가 적고 돈 많이 벌 수 있는 그런 방법을 찾는 시뮬레이션 시대를 만들어 가고 있다. 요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 디지털 트윈으로 실제 그 싱가포르의 도로 건축을 만, 그 아주 확실하게 좀 그 설계를 해놔서 그 도로에서 그 뭐냐 그 탄소 배출량이 획기적으로 감소가 됐다 합니다. 저는 한 오십 퍼센트 감소됐나 했는데 구십 퍼센트까지도 어, 감축을 시켰다라고 합니다. 이것만 봐도 와, 어마어마하다. 어, 그러면은 신재생 에너지도 중요하지만 요런 디지털 트윈이 우선적으로 돼야 하는구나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자, 오늘 주제 좀 방대한 양이다 보니까 십 분이 좀 초과가 됐는데 사실 이거 내 외에도 굉장히 좀 딥한 내용들이 많은데 더 궁금한 거 조금 이제 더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저한테 음, 카톡방에서 질문 주시면 되고요.
오늘은 한 주 주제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미래 세계의 시작이라는 굉장히 큰, 어, 큰 어, 포부를 한번 열어보는 그런 내용이었습니다. 자, 다들 고생 많으셨습니다. 오늘 어, 마무리, 주말 마무리 잘 하시고 내일 개장 이후에, 개장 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정코노미의 오치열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